입니다. 아, 근데 제 캐릭터 내 옆에 잔디 캐릭터가 있어서 그거 그거 내 캐릭터가 아니니까 그거 지우려고 했는데 근데 실수로 제 캐릭터를 지워서 당분간 이 캐릭터를 하게 됐어요. 아, 나 이 캐릭터 내 원래 캐릭터가 아니라고. 아니, 잔디는 좋게 좋은데, 아 근데 아 근데 왜 근데 제 캐릭터가 좀 마음에 드는데 잔디 캐릭터도 예쁘고 한데 예쁜데 못 먹는다고. 나 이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아, 괜찮아요. 아까 전에 아까 내 그 사전에 말했으니까. 아, 근데 좀 됐고 다이빙이나 이차 한번 한판 하자. 어. 야! 뭐, 여기가 뭐지? 전에 창고지. 아이, 언니. 아이, 됐고. 아, 근데 저 잔디를 좋아하는데, 아, 근데 제 캐릭터로 해야죠. 잔디도 잔디 캐릭터하고, 무아도 무아 캐릭터하고. 아, 근데 뭐야? 무아, 무아인데 근데 머리 색깔, 아니, 그거 문제가 아니고, 뭐야 너? 포켓몬 같은데. 포켓몬 맞지? 이거 또 뭐야? 음, 왜 영어로 적혀져 있지? 됐고, 이거 포켓몬 같은데. 아, 제가 왜냐면 며칠 시리 전에, 며칠 시리 전에 업했거든요. 며칠 시리 전에 업했거든요. 그래서 그래요. 아, 전지 스킨이 예쁜데. 근데 내 스킨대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도 사전 그거 들었죠? 내 앞에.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. 근데 그 키치 캐릭터를 어디에, 어디에서 구매, 아니 구매 말고 어디에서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오 퍼센트다, 오 퍼센트. 괜찮아요. 충전하면 돼요. 충전하면. 충전하면.
전원 꺼지기 직전이네. 아, 어쨌든. 왜 언니? 뭐야, 이 집을. 뭐야, 내 집에 왜 이런 집을 설치한 거야? 여기 내 집이라고, 내 집! 으, 나중에 부, 만나봐. 내가 진짜 소스 이거 포켓몬스터 모드? 아니야, 아니야. 포켓몬스터 모드, 아니, 내가 정신이 나갔네. 이 판 다이비즈 할 거요. 다이비 시작! 요! 됐다. 자, 이제 피카츄다! 피카츄! 머리, 꼬리. 어, 어. 뱀의 버튼 할, 뭐야. 뭐야, 내 몸. 나 이제 어떻게 좀비한테 물고 줄, 뭐야? 어. 여러분 못, 못 들어오겠지? 그, 최신도 많네요. 일단, 미니월드 집이 이렇게 될 줄이야. 이건 뭐지? 네. 아, 일단 캐릭터는 당분간 육아스럽지만 이걸로 할 수밖에 없고. 아, 나 잔들 언니한테 욕먹는다. 아니, 이거를 유튜브에 올리고 싶어서 유튜브에 올릴 건데 욕먹고 유튜브에 올리는 게 아니야. 이 바보 시연, 아니 바보 치치. 음. 어, 근데 말이죠. 제가 치치티비로 적고 싶은데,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이름을 치치티비로 바꾸는 게 괜찮을까? 아, 이거 진짜 안 부서지네. 빨리 수리비, 수리비. 아무나 집이 뭔가 적거냐. 룰루! 룰루야! 우리 집에 놀러 올래? 어, 왜?
나도 포켓몬 월드야. 그냥 마크 월드가 아니라. 그러니까 좀 와. 괜찮아, 괜찮아. 집도 마음에 들어. 집이 얼마나 최신인데. 네가 눈 떨어질 만큼 좋다고 포켓몬스터 집까지 있다니까. 나 잘게. 응. 왜? 왜 한숨을 쉬고 그래? 언니, 근데 유튜브 이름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네. 거기 내 이름이 적혀져 있으니까. 나 이제 어떡해. 음, 내 이름이 적혀져 있으면. 어쨌든 간에 내 이름이 적혀, 적혀져 있어도 박시현 티비잖, 박시현으로 이름을 결제할 거야. 그래서 그래. 알았죠? 여러분들도 흉하게 보지 마세요. 이, 이거는 그냥 부, 분위기 최대하게 한 거예요. 네, 카페. 이따 다음 편에 만나요.